안녕하십니까, 엉클팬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이번에 오랜만에 새로운 차 산타페, 현대 산타페 차량 2014년식 차량 입고되어서 지금 평탄화 맞춤식으로 제작하고 영상 남기고 있습니다. 보시면 핫스팟 제일 좋은 자리에 제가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게 원래 이제 여기까지 평탄화를 하면은 두 분이서 많이 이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저희 문의신 선생님께서는 이제 혼자서 보통 차박을 즐기시기 때문에 뭐 낚시하시면서 잠 주무시고 아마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명만 이제 아무 때나 그냥 들어 누울 수 있게 세팅을 해 놓으시고, 사람이 이제 갑작스럽게 승용차다 보니까 사람이 타고 할 때는 요거 이제 분리, 여기 트렁크 공간으로 분리를 해서 집어넣고, 사람이 한 4명까지는 또 여유있게, 한 5명도 타겠네요. 2명, 3명, 5명까지는 탈 수 있는 방식으로 원하셔서 저희가 또 고팀장님과 정밀 측정을 한 다음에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게 그 맞춤, 아예 처음 만드는 맞춤 제작이라서 좀 시간이 걸렸어요. 이게 산타페 차량 순정 상태고 시트를 살리면서 하기 때문에 높이는 썬루프가 되게 좋게 돼 있다. 이게 다 썬루프예요? 이게 다 열려요? 이만큼이?
다 열려.
이거 밤에 잠잘 때 이게 썬루프, 이게 순정이죠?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건데 썬루프 열지 않았을 때 높이가 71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소형 SUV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서 뭐 앉아서 뭐 하려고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잠 주무실 때만 그냥 쓰시면 되고, 그냥 걸터 앉으실 때 차크닉, 그러니까 차 타고 소풍 가는 느낌? 그 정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캠핑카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그때부터 정말 스트레스 불편해집니다. 할 게 너무 많아져요. 인버터도 해야 되고 뭐 배터리 넣어야 되고 무시동 히터 넣어야 되고 막 무시동 에어컨 넣고 시작하면 안 됩니다. 그 지갑이 얇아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내가 그냥 침대 하나, 차에다가 침대 하나 싣고 다닌다, 요 생각으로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높이는 71cm 정도 나오고, 폭은 이게 이제 분할 시트이기 때문에 여기 맞춘 게 700 나옵니다. 700이면 보통 저희가 이제 싱글 침대에서 눕듯이 혼자서 사람 한 명 눕는 거는 뭐 폭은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고, 이렇게 새우잠 자듯이 옆으로 이제 폭에서도 주무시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길이는
1780.
1785. 그지? 이게 저희가 이제 1800 정도 맞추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안에 중간에 공차를 이제 그 차이가 좀 나서 15mm가 줄어든 상태입니다.
아, 네.
그래갖고 이제 키 180에서 185까지는 주무시는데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 이게 평이 기가 막히게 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께서 인터뷰 한번 해주실래요? 의정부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이거 전에 차박 보통 몇 번 정도 해보셨죠?
한 20번 했어요.
20번이요?
예.
많이 하셨네요. 근데 이거 차량 바꾸고 나서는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예요?
세 번요.
한 달 동안 3번이나 가셨어요?
예.
엄청 많이 쓰시네요.
갖고 이제 그 전에 했던 거랑 좀 전에 누워보셨잖아요.
예.
차이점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허리가 베기지도 않고,
예. 전에는 주무시고 나면 허리가 좀 아팠어요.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지금은 허리가 안 아프고 좋아요.
예.
아니, 예.
감사합니다. 예. 보람, 맡기신 거 보람 있으십니다.
예.
근데 마침 또 지역이 의정부 계셔서 저희 공방이랑 거리가 가까워서 마음 먹고 지금 두 번째 오셔갖고 찾아가신 거예요. 아, 오늘 영상 촬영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에 형성되어 있나요?
차값이요?
네, 시세가 1,500.
1,500. 예.
이게 지금 분할이 3분할, 1분할, 2분할, 3분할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넘기시면 여기 이만큼 이제 또 공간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이 공간, 수납 공간이 원래 아시다시피 순정에 이렇게 스펀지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아실 겁니다. luggage 박스라 그러나? 아무튼. 네, 저 luggage 박스를 빼내고 좀 더 큰 공간. 왜냐면 우리 선생님은 이제 캠핑카 느낌 나니까 여기 자잘한 짐 같은 거 필요한 것들 싹 집어넣으면 깔끔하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분리가 돼서 아무 때나 빼도 되고 이 중간도 빠지기 때문에 큰 짐도 넣을 수 있습니다. 얼른 생각하면 여기다가 이제 뭐 경첩을 하면서 좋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사용할 때 경첩이 무조건 이렇게 묶여 있으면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빼서 정리할 수가 있는데 묶여 있으면 이거 한번 뺄래도 이거 이렇게 무게가 두 배가 되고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이렇게 분리된 게 좋다. 그래서 오늘도 산타페 평탄화의 성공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타페 차량 평탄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뭐 유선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케빈이었습니다. 바이! 자, 우리 선생님 나중에 굴삭기
유명 유튜버.
유튜버 되실 거니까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소개, 가까이 저희가 또 그 지역 주민이시기 때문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굴삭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 선생님이 다 알려드립니다. 경력이 있으니까. 몇 년 되셨죠?
30년. <laughs>
아, 왜 그러세요? 30년.
우와.